한국 주재의 중국 대사가 최근 한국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 배치에 반대한다는 뜻을 밝힌 데 대해 미국의 전문가들은 비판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사드에 관한 중국의 주장은 부정확하고 잘못된 것이며 유엔 헌장을 위배한 것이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첫 소식 박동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싱하이밍 주한중국 대사는 최근 서울에서 열린 한중 전문가 대화에 참석해 사드 문제로 한때 최악으로 치달았던 중한관계가 아직도 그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했다면서 사드라는 두 글자는 중한관계의 금기어가 됐고 양국은 다시는 그 전철을 밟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로버트 매닝 애틀랜티 카운슬 선임 연구원은 싱하이밍 대사의 이 발언은 유엔 헌장에 위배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유엔 헌장 51조는 유엔 회원국에 대한 무력 공격이 발생할 경우 안보리가 국제 평화와 안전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를 취할 때까지 개별적 또는 집단적 자위의 고유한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수미테리 우드로 윌슨 센터 한국 담당 국장은 지난 2017년 사드 배치로 중국이 한국에 경제 보복을 가한 것을 거론하면서 북한에 겨냥한 사드 배치에 중국이 과잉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and they want to do what t h e 2017 they understood we made it very clear that that deployment was not about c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 연구원도 한국에 배치된 사드가 중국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을 추적하고 북동부에서 모든 활동을 감시할 수 있다는 중국의 주장은 부정확하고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하면서 So President Yuan is, uh, I think, thinking ahead to better protecting Seoul by having an additional one or two batteries deployed. And, and China is already sort of making noises about don't do that, and whether directly or indirectly hinting at you know more economic retaliations. 브루스 베넷 랜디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싱하이밍 대사의 발언은 자신들의 체면을 살리기 위한 수단이라고 지적했습니다. so um, china is basically using fad as a means of saving face. they they made a mistake about it. they don't want to look like they were wrong and dumb. Uh, and so they keep opposing it. and they kind of gotten themselves trapped into doing that. fad in korea is really only a threat to chinese missiles fired at korea. 한국은 정치적으로 터무니없는 이 같은 발언에 굴복해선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비유 뉴스 박동정입니다.